야, 팀에 러지 있으면 탈주. 이런 새끼들은 바로 그냥 차단. 어. 이 발로란트는 왜 이렇게 전공들이 많을까? 왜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. 어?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제 이름은 체인발리삼, 체인발리삼. 뭐, 뭐야, 이 찐따는? 아휴, 이 발로란트는 언제 정상적으로 이 게임이 돌아갈까? 어? 매일 저런 애들 있으면 나 지쳐. 헤드 one tap 바로 때려주고 two tap! 이러면 이겼지. 질 수가 없지. 이만큼 해줬는데. 이만큼 해줬는데 졌다? 우리 팀 접어야지. 야, 필! 야, 복도의 신이거든, 내가. 복도의 신. 야, 이 친구들 머리를 안 보이네. 머리 보이면 바로 one tap이지, 이 새끼야. 응? 한 번, 한, 한 명 더 나와봐. 응? 한 명 더 나와봐. 나와봐. 얘 내리면 죽는 거야, 그냥. 보이면 그냥 죽는 거야, 머리 맞고. 아. One tap. 뭐 그냥 나에게 one tap은 일상이지 뭐. 해시태그 일상. 어. 설해라. 이겼다. 설하면 이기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일부러 한 발 흘려주고. 잘 돌았다, 준식아. 잘 돌았어. 너무 잘 돌았어. 야, 못 이게 먹었는데? 오, 오, 잡을 뻔했다. 와, 나 브레이킹이 안 잡혔어. 오, 젯. 오, 제트 느낌 있었어. 바로 가보자. 어, 동굴 하나. 동굴 하나 더, 동굴 하나 더. 너, 제트, 뭐야. 클린하네. 클린. 어. 어! 어, 이거 질 것 같냐, 왜 이렇게? 어! 어! 오! 제트 형 너무 멋있었어. Good, good. Nice.
Good. 중문 무조건 있다. 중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베베! 오, 너무 달아.
여기야.
엘보클.
오! 어, 나 오늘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잘 맞지? 응? 뭐 되는 날인가?
야, 부셨, 부셨냐, 부셨냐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아, 총알이 하나 부족했어. 아, 총알 한 발이 안 나가더라, 왠지.
다 들어와, 다 들어와, 다 들어와.
보여줘. 보여줘, 제트. 보여줘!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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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래라.
<laughs> 아니, 이걸 찍고 쏘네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
아, 사이트인 하나. 사이트인 하나에 저쪽 그 낚시 자리 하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뭐야, 이 씨발, 네오나. 아니, 네온이 잡을 수 있었는데, 방금. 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. 왼쪽. 아! 오, 나이스!
한 명 남았습니다.
제발! 아, 까비. 너무 아쉽다.
아,
<clears throat> 너무 아쉽고.
내 옆에 같이 있던 동기가 한 마리만 잡아줬더라면 까놨을까?
<laughs> 아, 근데 네온이 약간 어리바릿하긴 했어. 필즈 필. 나이스. 꼭 필은 헤드 맞음. 와! 말하다가, 씨발, 말하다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동물 제거 완료.
진짜 해주면은 백만 원. 어, 뭐야?
한 명 남았습니다.
해주나? 반피. 얘 복도였어. 궁이야, 궁, 궁, 궁 빼자. 그냥 궁 빼. 빨리 가서 궁 빼. 나이! 해제! 왜 안 해?
아, 야, 네 마리 잡았다, 네 마리.
아니, 해제했으면 이겼잖아요. 내 말이고, 나 말이고.
아, 안 해, 안 해, 안 해. 서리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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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, 안 해.
<laughs> 아, 진짜 레전드 게임이다. 아, 씨. 아, 아, 이거 못 잡으면 안 되는데. 나 왜 이렇게 수전증 올 것 같지? 팔이 떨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어, 이게 어, <laughs> 나 왜 이렇게 못해? 야, 우리 <laughs> 우리 수비가 좀 약하네. 까비. 음, 아직 아직 몰라요? 아, 아직 할만해. 오, 에코 한 번? 에코 한 번 어때? 와! 두 명 잡았다. 우와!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. 오케이. 진짜 할 거 다 했다. 진짜 할 거 다 했어.
Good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ood.
나이스! 이거 진짜 내가 캐리했다, 알지? 아, 네오나, 너 또, 너 또 사고 쳤지? 이 새끼 그냥 하루 종일 사고 치네? 이 사고를 막으려고 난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건가?
그가 설치되었습니다.
복도 하나. 컷. 어, 왜 이렇게 잘해나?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오르가즘 느껴버려! 어, 좋았다.
좋았다, 챔버.
아, 진짜, 진짜 나 지금 오늘 폼 미쳤어.
그 설치.
어, 뭐야! 와, 씨, 억까샷도 이제, 이번 판 억까샷도 잘 맞아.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나 할 만큼 했어? 이거, 이게, 이거, 이겨야 돼? 아니, 진짜로 이거 억까지 마.
한 명 남았습니다.
형들, 형들 이거 아니야. 어, 어, 씨발, 좆됐다.
재촉하지.
망했지? 와! 좆됐다. 나이스. 나이스. 좋았다. 좋았다, 레이나야. 어, 그런 깡 좋아. 그런 깡 내가 높게 평가해, 진짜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지! 후! 수고했습니다. 아, 너무 재밌었어요. 그거, 아, 존나 재밌네, 이번 판. 너무 맛있었어. 너무 잘했어. 너무, 너무 재밌었어.